안녕하세요. 오늘 컴프하우스에서 오르골 디아이와이에 대한 쇼핑도 함께 해보고, 그 다음에 오르골 DIY, 나만의 DIY 어떻게 만들어 볼 것인지 함께 소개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저는 쇼핑 바구니를 하나 들었는데요. 이거 뭐 하는 걸까요? 오늘 나만의 오르골을 만들 여러 가지 구성 아이템들을 쇼핑을 해볼 거예요. 한번 따라오면서 한번 봐주시겠습니까? 우리 오르골은 굉장히 다양한 컨셉들로 준비가 되어 있어요. 자, 오늘 소개할 것은 나만의 오르골을 한번 만들어 보자 라는 생각으로 저희가 이렇게 원형 형태의 베이스가, 원형 형태의 베이스가 있고 사각 형태의 베이스가 있습니다. 우선 오르골을 만들기 위해서 어, 음악의 울림판 역할을 하는 이 베이스를 저희가 먼저 선택을 할 거예요. 자, 오늘 저는 사각형으로 된 베이스를 한번 선택해 볼게요. 네, 어우, 네, 바구니보다 더 커요. 자, 여기다 쇼핑을 하나 해서 넣고요. 그 다음은 이 안에, 이 안에 음악이 들어갈 수 있도록 공간이 비어 있습니다. 이렇게 공간이 비어 있어서 이 안에서 음악이 울리는 거거든요. 자, 그러면 두 번째로 해야 될 일은 오르골 베이스를 선택하고, 두 번째로 선택해야 될 일은 이 안에서 어떤 음악을 울리게 하고 어떤 음악이 계속 반복해서 들을 수 있을지 우리가 아이템을 선택해 보는 거예요. 그래서 음악은 이렇게 여기 써 있습니다. 이것을 뭐라고 되어 있냐면 musical movement, musical movement. 이렇게 통만 있으면 아무 의미가 없겠죠. 여기에 음악이 들어가야 비로소 생명력을 갖게 됩니다. 자, 음악, 내가 좋아하는 음악, 어떤 음악인지 번호만 보고는 알 수 없어서 저희가 이렇게 음악이 번호별로 어떤, 어떤 작품에 어떤 멜로디를 담고 있는지를 써놨어요. 공일오팔 번 공공육공은 아, 베르디의 작품이고, 공공사사는 아, 모차르트의 Lullaby, 잘 자라 우리 아기, 그 멜로디가 담겨 있구나를 알 수 있죠. 그래서 현장에 오시면 이 음악이 어떤 소리인지를 들어볼 수 있도록 저희가 오르골을 미리 이렇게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들어보면, 아, 공일오칠 번에 있는 이 음악 멜로디는 뭔지 우리가 한번 들어볼 수 있어요. 들어볼까요? 자, 이런 멜로디를 얻게 되고, 우리는 그러면 베이스의 무브먼트를 결정했다면 이제는 이 위에 데코, 파츠를 어떤 것을 선택함으로써 나만의 오르골을 완성해 갈 것인지에 대해서 이제 즐거운 쇼핑을 한번 해보겠어요. 이렇게 여기 오시면 음악을 전부 다 확인해 볼 수 있어요. 자, 그래서 헤이리에 있는 컴프프로 본사, 컴프하우스에 오시면 우더풀라이프 제품을 전부 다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이쪽 벽면을 한번 보여주시면, 와, 정말 너무너무 많은 아이템들이 있습니다. 자, 동물 친구들이 즐비하게 나와 있고요. 곰, 고양이, 사슴, 기린, 뭐, 어, 오랑우탕부터 해서 강아지부터 해서 굉장히 많은 친구들이 있고요. 우선 낙타, 여러 가지 생일 케이크들을 볼 수 있고요. 또 그 밑에 보면 이제 사람이 주인공이 돼야 되니까, 아, 나하고 많이 닮은 사람들을 주인공으로 세우고 나만의 스토리를 만들어 가요. 그 밑에 베이스들은 좀 더 큰데 요것들이 이제 예를 들면 나무 위에 숲을 만들 수 있겠죠. 이렇게 아이템들은 세 개가 그려져 있으면 이건 세 가지 사이즈의 각기 다른 아이템이 들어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 다음 옆으로 또 한번 가시면, 아, 여기는 이제 글씨로도 표현하고 싶은 것들이 있겠죠. 삼 종 세트의 나무들은 세 개에 만 천 원이다. 굉장히 숲이 훌륭하게 구성이 될 거예요. 숲이 있다면 거기엔 다람쥐도 있으면 좋을 거고 원숭이도 있으면 좋을 거예요. 그 앞에 또 이렇게 만약에 티라노사우루스를 놨다면 이렇게 고생대 식물 같은 고사리 같은 느낌을 앞에 심어줘도 좋을 거예요. 자, 여기는 시상대인 것 같습니다. 어, 시상대. 그 다음에 자전거 타고 움직이고 그 위에 조그만 아이를 하나 이렇게 양이라든가 아이를 요 위에 태우면 여기에 타고 갈 수 있어요. 제 손가락을 기준으로 보시면 아, 높이가 이 점 오 센티미터 정도, 길이도 약 삼 센티미터 정도밖에 안 되는구나 라는 거 아실 수 있어요. 그래서 이것을 미니어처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이렇게 아이템들이 쭉 구성이 되어 있어요. 파츠에 대한 가격들은 컬러별로, 박스에 있는 컬러별로 각기 다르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하늘색으로 되어 있는 애는, 하늘색으로 되어 있는 애는 하나당 만 이천팔백 원입니다. 만 이천팔백 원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는 더 재미난 아이들이 쭉 있어요. 우주인부터 해서 캐릭터 아이템, 요리사부터 해서 학사모를 쓰고 있는 사람부터 다양한 아이들이 있습니다. 또 그 옆을 좀 보시면 이제부터는 이 제품 위에서 저희 우더풀라이프 오르골의 가장 큰 특징은 움직이는 오르골이라는 거예요. 그냥 음악만 나오는 게 아니라 그 위에 이렇게 된 기차가 칙칙폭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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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얘도 칙칙폭폭 칙칙폭 하면서 갈 수 있고, 영국의 빅벤을 달리는 경찰차도 어, 우리 원판에서 회전을 하면서 갈 수 있고요. 이 잠수함도, 잠수정도 이렇게 움직이면서 위아래에 있는 애가 움직이게 됩니다. 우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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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역동성이 있고요. 얘도 강아지를 끌고 쭉 굴러갑니다. 왜냐하면 밑에 바퀴가 달려 있거든요. 그래서 아, 우더풀라이프는 저런 묘미가 있구나. 그러면서도 원목으로 아주 정교하게 깎아져 있어요. 한번 카메라 담아볼까요? 이 바퀴가 굴러간다는 거예요. 얼마나 사이즈? 제 손톱을 기준으로 하면 우와, 와이셔츠 작은 단추만한 바퀴가 이렇게 정교하게 각도도 휘어져 있어서 원형을 타고 돌 수 있게 되어 있고요. 쇠 같은 게 하나 있는데 이게 바로 오르골 밑에 있는 자석과 반응하면서 레일을 이탈하지 않고 계속 돌아가는 힘이 되거든요. 그래서 얘는 이동이 가능한 아이들이다. 이동이 가능한 아이들을 우리가 마지막에 선택할 거예요. 자, 그래서 오늘 저하고 오르골 디아이와이를 어, 체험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작업하는 공간으로 이동해 볼까요? 우더풀라이프 어, 헤이리에 오시게 되면 작업에 필요한 도구들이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자, 드릴, 드릴, 그 다음에 드라이버, 드라이버, 드릴날, 그 다음에 먼지를 터는 붓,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래서 오늘 간단하게 어, 시험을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된 오르골에 사각형이 된 곳에 우리가 오르골을 한번 체험해 볼게요. 자, 처음에, 처음에 이 오르골 DIY 베이스 박스를 오픈하게 되면 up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아, 이게 윗부분이니까 절대 밑으로 가지, 가거나 옆으로 가지 않도록 보관해 줘라 라는 뜻이에요. 그리고 옆으로 하고 그 다음에 쭉 뽑아보면 이 안에 구성이 바로 이런 아이템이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를 잘 보면 조립 설명서가 이 안에 내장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아빠들은 조립 설명서를 대부분 무시하고 제품을 보자마자 조립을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그렇게 하다 보면 나중에 했던 절차를 다시 반복해야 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여기서 우더풀라이프의 오르골은 반드시 정해진 스텝 원부터 해서 스텝 나인까지 정해진 순서대로 결합을 해서 베이스를 완성하셔야 된다라는 거 말씀드리고요. 이 안에 구성품은 바로 이렇게 투명으로 생긴 가이드를 하는 가드가 있고요. 베이스가 있습니다. 베이스가 있고 옆에 여기 다시 올라탈 동그랗게 생긴 아이가 여기 있어요. 이렇게 하나 들어가 있고요. 우리 제품 위에 올라탈 거예요. 그래서 개별 포장이 되어 있기 때문에 스크래치가 없어요. 여기 이렇게 얘가 가운데 올라타게 됩니다. 그 다음에 아까 우리가 골렌 아이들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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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에 올라갈 수 있게 되고요. 요 위에 다시 올려지게 되고, 아까 이동이 가능한 아이는 이렇게 이동을 하면서 태엽을 타고 돌아다니게 될 겁니다. 자, 그래서 오늘 아주 짧은 시간 동안 얼마 동안 이걸 만들 수 있는지 쉽고 빠르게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자, 우선 오르골 베이스는 여기에 지금 음악이 들어가 있지 않은 상태로 고객님에게 배송이 됩니다. 음악이 들어가 있지 않고 여기에 비닐 밴딩이 되어 있는데, 비닐 밴딩은 왜 있냐면 잡고 당겨서 분리해라 라는 뜻입니다. 이렇게 분리하게 되면 그 안에는 오르골 아까 movement, musical movement를 여기에 넣고 조립하는 방법이 들어가 있고요. 요 종이로 감싸진 것을 풀으면, 풀으면 여기에 비밀이 들어있어요. 바로 이렇게 풀으면, 와, 이게 뭐지? 아, 이건 자석이고요. 이건 중심이고 이거는 바퀴예요. 그래서 아, 얘가 이렇게 끼워지고 오르골에 연결이 돼서 얘가 뱅글뱅글 돌면서 위에 자력의 힘으로 무브먼트를 움직이게 되는구나 라고 오늘 배우시는 거예요. 자, 그래서 오늘 빠르게 빠르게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표시를 합니다. 그래서 아, 무브먼트를 분리하셔서 요거 생긴 거대로 구멍은 구멍대로 모양대로 똑같이 맞춰서 여기다 결합을 하세요 라는 뜻입니다. 그 다음에 동봉에서 저희가 볼트와 너트를 드릴 거예요. 현장에 오시게 되면 이렇게 A번, B번, C번, D번, E번, F번에서 DIY tool이 되어 있습니다. 거기에 여기는 써 있어요. 스텝 원, 스텝 원에서 모양을 맞추고 스텝 투에 보면 아, A와 A 구멍을 대각선으로 긴 것에는 A와 A 볼트를 껴라. 여기서 A와 A 볼트를 이용해서 우리가 A와 A 볼트를 이용해서 뒷면에서 얘를 고정하게 될 겁니다. 얘는 세 개의 구멍으로 구성되어 있거든요. 여기서 보시고 A에는 A번 나사를 껴라. 그러면 우리는 A번은 A번 나사로 얘를 고정을 합니다. 오르골의 뮤지컬 무브먼트가 베이스의 바닥하고 완벽하게 고정이 돼요. 그 다음에 아까 옆에 금색으로 되어 있는 나사가 하나 있었는데 그 나사는 바로 요 나사거든. 걔를 빼고 빼고 그 다음에 여기에 이 회전판에 연결할 때 요 안쪽에 반드시 이렇게 나사를 껴놔야 돼. 요 나사를 요 안에 끼고 그리고 나서 요 구멍을 이용해서 요 홀을 이용해서 여기다 조여서 표면의 밑면까지 요 위에 있는 피스가 여기 있는 피스가 여기까지 나올 수 있게, 그 다음은 얘는 풀러서 안쪽으로 들어가게 한 다음에 바로 얘랑 얘가 결합이 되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자, 그래서 여기에 보면 구멍이 하나가 있고 하나는 피스로 나오고 있고 여기 하나 피스가 나와 있는 구멍이 있는데 걔가 짧은 곳은 이 위에, 긴 것은 밑으로 떨어질 거예요. 그래서 이것이 잘 맞도록 한쪽에 피스가 결합이 되게 하고 이렇게 하면 그 다음에 피스로 조립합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보이시죠? 이것을 강하게 조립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은 다시 요 사이로 요 사이로 얘를 강하게 결속하고요. 자, 그러면 그 다음에 이제 하셔야 될 것은 베이스가 결합이 잘 됐는지 우리가 테스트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 요 태엽을 돌리는 핸들을 한번 조립해 볼게요. 시계 방향으로 돌려야 고정이 되겠죠? 그 다음에 일정 부분이 돌아가면 딱 하고 멈춰요. 그때 시계 방향으로 반 바퀴 정도 돌리고 테스트를 합니다. 자, 그랬을 때 위에 회전판이 돌아가고 음악 소리가 깨끗하고 맑게 들린다면 성공. 얘를 아 이렇게 하면 락이고 놓으면 얘가 회전을 하면서 음악의 속도를 태엽이 풀어지는 속도를 일정하게 만들고 우리가 듣기 좋은 멜로디의 속도로 변환시켜 줍니다. 얘가 돌지 않는다면 소리는 멈추는 거예요. 아, 다시 소리가 나오죠? 아, 조립이 잘 됐어요. 자, 그러면 요것을 이용해서 한번 결합을 해보겠습니다. 자, 결합을 할 때, 결합을 할 때 여기 보면 V자가 하나, 여기는 W자가 하나 있는데 여기 베이스에도 어, 서로 어, 혼돈되지 않도록 V와 W자를 나눠 놨거든요. 그때 중요한 것은 이렇게 누르게 되면 여기 있는 락 장치가 여기에 충돌을 일으켜서 껴지지 않기 때문에 사선으로, 사선으로 우주선이 땅에 착륙하듯이 사선으로 살짝 끼워주면 요 홈에 딱 맞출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눌러주고요. 자, 딱 눌러주면 아주 잘한 거예요. 그 다음은 구 번에 보니까, 아, 여기 보니까 여기 있는 스크류를 이용해서 B번 스크류를 이용해서 여기 네 군데를 꽉꽉 조여줘라. 그 뜻입니다. 자, 그러면 B번 스크류를 이용해서 자, 이렇게 돌려서 꽉 조여줍니다. 그 다음에 뒤집어서 놓으면 깨끗한 면이 나와요. 이때 잘 조립이 됐는지 다시 한번 테스트합니다. 음악 소리가 들리는지 on, off가 있는데 on이 되면 음악이 나오는 거예요. off가 되면 락이 걸려 있는 거고, 자, on으로 바꿔보겠습니다. On.
자, 아주 경쾌한 음악 소리가 잘 나오고 있어요. 자, 폴리스를 올려서 회전판이 잘 작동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한번 볼게요. 자, 달려보겠습니다. 아주 힘차게 달리죠. 자, 이 달리는 이유는 얘를 여기다 올릴 거기 때문에 얘가 만약에 이렇게 가 있다면 충돌이 나서 안 되겠죠. 그래서 여기에 들어가 있던 투명으로 가이드 역할을 해주는 애가 있습니다. 이 가이드를 요 위에다 놓을 거예요. 이렇게 놓고 센터를 맞춰주죠. 좌우 앞뒤를 정확히 맞추고 그 위에 이 애를 여기다 붙일 거예요. 이때 얘는 강력접착제를 이용해서 붙입니다. 그래서 강력접착제는 어린아이들 손에 들어가면 안 되니까 아빠들의 통제가 살짝 필요할 것 같아요. 강력접착제는 다용도 강력접착제면 되는데 나무가 꼭 붙는 아이로, 나무가 붙는 아이로 저희가 선택하셔야 돼요. 자, 너무 많이 할 필요 없겠죠. 자, 요 정도, 요 정도, 요 정도 하고, 자, 붙으면 떨어지지 않아요. 그래서 디아이와이는 어, 조심해서 본드를 잘 접착하고 그 다음에 주의해서 센터에 놓도록 노력하셔야 됩니다. 자, 딱 붙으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케이. 그 다음에 가드를 떼어냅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우리는 이 전체 판에 정확하게 센터에 얘가 위치하도록 저희가 지금 고정을 했습니다. 이제 할 일은 주변에 어떻게 우리만의 아이템을 선택할 것인가에 대한 문제예요. 저희는 오늘, 저는 오늘 사실은 이 동물들 음악하는 친구들을 좋아해요. 자, 우리 동물들의 합창을 한번 들어보고 싶어서 제가 미리 이렇게 꽂아놔 봤는데요. 이렇게 우리 아이템들에는 이렇게 나무가 꽂혀져 있는 애가 있고 그렇지 않고 아무것도 없는 아이들이 있는데, 여기 보시면 원래 우리가 아이템 파츠를 사게 되면 이 끝이 이렇게 구멍이 뚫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거기에 이 판과 고정할 수 있는 이런 핀을 여기다 꽂게 될 거예요. 꽂게 되고, 그럼 얘는 어디에다 놓을 것인지가 이제부터 예술이 필요해져요. 동물적인 감각이 필요해진다 이거죠. 자, 그러면 여기에 나는, 아, 얘는 여기에 오면 좋겠다. 아, 얘도, 얘는 여기에 오면 좋겠다. 아, 난 사슴은 여기다 놔야지. 얘는 여기서 연주할 거야. 라고 계획을 잡는 거예요. 자, 그러면 계획을 잡았다면 우리가 위치를 표시하게 됩니다. 아이와 함께, 아, 난 얘는 여기다 놓을 거야 하면 여기다 표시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 표시한 위치를 저희가 드릴로 뚫게 될 거예요. 드릴은 삼 밀리미터 두께로 뚫게 됩니다. 삼 밀리미터 두께로 뚫게 될 거고요. 삼 밀리미터 두께로 뚫고 이렇게 뚫어주고요. 그 다음에 여기 있는 먼지는 깨끗이 털어줍니다. 표면을 정교하게 하고요. 그 다음에 아까 어, 요 연결 파츠를 이용해서 위아래를 끼우고 거기에 저희가 아이템을 탁 끼우면 이렇게 고정이 됩니다. 툭툭 튼튼하게. 자, 근데 요거 하나 갖고는 좀 부족해요. 자, 그 다음에 다시 파고 첼로인 아이를 여기다 또 한번, 얘는 사슴인가요?
사실 기린이랍니다. 자, 그럼 기린을 한번 이렇게 담아보고, 그 다음에 얘는, 아, 얘가, 얘는 강아지인가요?
네, 강아지.
참 누군지 잘 알기 어렵지만, 자, 관객이 얘라고 치죠. 여기 한번 앉아서 듣는 걸로 할게요. 자, 관객을 이렇게. 그 다음에, 아, 조금 더 하나 더 하고 싶어요. 그러면 요건 아코디언인가요?
네.
아코디언도 여기 하나 한번 해볼게요. 방향 방법을 이렇게 끼워줍니다. 이번에는 여기 다 놓지 말고 이번에 사이드에서 한번 이렇게 응원을 하면 어떨까요? 무대에 서고 싶었던 친구인데 마음만 예술가지 아직 서지 못한 아이예요. 그래서 얘는 이쪽에다 한번 심어볼게요. 일단은 이번엔 아, 여기다 놓으니까 어때요? 또 다시 새롭죠? 그리고 아이템을 선택해 온 거에서 아, 추가적으로 좀 더 놓고 싶은 아이템들이 있으면 우리가 거기서 선택을 하는 거예요. 전 제가 좋아하는 애를 이렇게 좀 모아놓고 있어요. 모아놓고 있어서 아이템들이 여러 가지가 저는 숨어 있습니다. 자, 자동차도 올라갈 수 있고 여러 가지가 올라갈 수 있어요. 사슴도 놓을 수 있고 이렇게 요리사도 있어요. 아, 근데 요리사가 멀리 뒷전 뒤에서 얘네들 응원하는 거예요. 악단들을 위해서 밥을 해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뒤에 구멍이 뚫려 있는데 여기에 이렇게 생긴 아이를 우리가 낄 거예요. 그래서 끝부분은 여기다 아이템에다 낄 거고요. 그 다음에 요거 부분은 여기다 낄 겁니다. 그 다음에 이것이 빠지는 게 싫으면 강력접착제를 이용해서 얘를 여기다 살짝 고정합니다. 그러면 안 빠지겠죠. 그러고 나서 얘가 요 코너에서 아, 요리사가 나는 뒤에서 응원해 줬으면 좋겠어 라고 하면 요리사가 응원하는 느낌으로 네, 심어줄 수 있겠죠. 자, 한번 볼까요? 요리사 아저씨는 여기서 뒤에서 저희 응원해 주세요. 그래, 알았어. 내가 너희들 응원할게. 밥 만들어 줄게 라고 하는 거죠. 우리가 파츠들로 갖고 온 것들 중에서 어, 이건 시상대네요. 시상대 너무 클 것 같고 어, 요건 아주 예쁜 애인데 얘 한번 심어 볼게요. 자, 이렇게 해서 아이템을 분리하고 어우, 생각보다 꽤 큽니다. 자, 나는 돼지라고. 응? 나는 꿀꿀이야. 너희들 음악을 오늘 들으려고 왔어. 멀리서 왔다고. 음악을 한번 잘해봐 라고 하면서 그럼 얘도 뒤에 이걸 연결해줘요. 이렇게 연결해서 꽉 끼워주고, 네, 꽉 끼워주고. 근데 오늘 나는 이렇게 끼워지죠. 근데 나는 자동차를 타고 너희들 연주를 들어볼 거야. 그러면 아까 우리가 준비했던 자동차인데 오늘 행사를 위해서 너무 많이 비티에스가 온 것 같아. 그래서 폴리스가 한번 나와서 교통정리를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폴리스가 나와서 교통정리하는 오르골 음악쇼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자, 자, 어떻게 될까요? 한번 볼까요? 자, 온!
와, 세상에 하나도 없는, 어디 그 어디에도 없는, 찾아볼 수 없는 나만의 오르골. 오늘 동물들의 연주회가 비티에스의 연주회라고 보시고, 여기에 나고 경찰들이 우리를 호위해주고 있어요. 멋진 연출이 되길 바라고, 그 다음에 여기에 이니셜을 넣을 수가 있어요. 잠깐 이니셜을 한번 가져와 볼게요. 자, 이렇게 보면 A부터 Z까지 어마어마하게 많아요. 근데 이니셜을 쭉 하다 보면서 느낀 게, 아, 우리나라엔 특정한 성씨가 많구나. 박씨, 김씨, 이씨 성을 가진 <laughs> 분들이 많아서 L자하고 어, P자하고 이런 것들은 굉장히 빨리, 아, 그게 소진된다는 걸 알게 됐어요. 그래서 저는 로보트니까 R자를 한번 붙여볼게요. 자, R을 어디에다 붙이면 좋을까? R을 무대에다 붙여도 좋고요. 그 다음에 어, 옆에다 붙여도 좋을 것 같아요. 그죠? R, 로보트. 글자를 다 하면 하나당 삼천오백 원씩 하니까 너무 많이 하면 비싸지거든요. 그러니까 아주 조금만 하는데 얘도 조금만 붙여야 돼요. 그리고 옆에서 측면에서 붙이면 떨어지기 좋으니까 수직으로 하고요. 그 다음에 보시면 이렇게 핀셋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핀셋으로 작은 것들은 정교하게 잡고 방향을 잡고 방향을 잡고 내가 붙이고자 하는 위치에 정확히 놓고 눌러줍니다. 하나, 둘, 셋. 잘못 붙였다면 후회도 소용없어요. 왜냐면 붙어버렸으니까. <laughs> 붙은 것은 떨어지지 않으니까 심사숙고해서 잘 붙여야 돼요. 조금 삐뚤어지면 어때요? 우리 인생도 좀 삐뚤어졌는데 <laughs> 올바르게 가려고 하는 거니까 아, 저는 괜찮다고 생각해요. 그 다음에 여기에는 조금 더 난 높은 나무가 하나 있으면 좋겠어. 그러면 나무도 세우고, 아, 얘네들 여름에 너무 뜨겁지 않을까? 그러면 여기에 나무 숲을 한번 더 추가해 볼게요. 자, 연출은 우리가 그래서 열려있는 마음으로 편안하게 접근해 보는 거예요. 오늘 요 사과나무를 한 번 더, 전 사과나무 그늘에서 얘네들이 공연을 했으면 좋겠거든요. 그래서 사과나무를 한 번 더 연출해 볼게요. 자, 동물들 공연이긴 한데 여름엔 너무 덥지 않을까? 아, 너무 뜨거울 것 같아. 우리 친구들 나무 밑에서 공연할 수 있게 해줘야겠다. 아, 그렇게 해서 대봤더니 너무 큰 거예요. 그래서 이번에 나무를 이쪽에다 심어보는 거죠. 그렇다면 이 중요한 건 경찰차가 지나갈 때 나무가 걸리지 않아야 돼요. 그것을 염두에 두고 우리가 요 위치를 정하는 거예요. 그러면 아, 나무에 걸리면 안 되니까 여기 정도에 파야겠다라고 생각하고 나무를 한 번 더 심어 볼게요. 망치로 톡톡 칠 수 있게 나무 망치가 준비되어 있어요. 오르골 체험을 못 해본 친구들은 너무 슬플 것 같아요. 어려서 오르골 한 번 정도는 만들어 봤으면 좋겠어요. 자, 이렇게 숲을, 우리가 사과나무 숲을 만들었는데 요 연결 강력접착제로 붙이지 않으면 이 방향을 돌릴 수 있다는 게 큰 장점이에요. 그 다음에 사과나무인데 사과 떨어져요, 안 떨어져요? 사과가 있겠죠. <laughs> 자, 이 사과 열매는 어떡할까? 얘네들 먹을 때, 음악할 때 간식으로 쓰라고 좀 주는 거예요. 어때요? 그런 간식으로 주는 애도 여기에 꽂을 수 있거든요.
더 꽉 박고 싶으면 그 다음에 접착제로 고정하면 돼요. 자, 이렇게 하니까 어때요? 풍성해졌죠? 자, 지나갑니다. 와우. 자, 이렇게 우리들의 이야기가 작품으로 탄생하는 순간이에요. 이건 누구를 위해서 했다고요? 로버트. 바로 제 이름인데 로버트를 위해서 만들어진 디아이와이입니다. 이렇게 어, 우더풀라이프의 원더풀 라이프를 어, 변형해서 만든 말이 우더풀 라이프거든요. 우더풀 라이프를 통해서 원목의 질감을 느껴보시고 그 다음에 삼십 년 동안이나 태엽을 감으면서 풀어지기를 반복하면서 음악을 선물하는 오르골은 마음의 선물이고 음악의 선물입니다. 감성을 전할 수 있고 감동을 줄 수 있는 우더풀라이프의 원목 오르골 제품들 어, 직접 하셔서 구매하셔도 좋고 또 내가 원하는 제품이 없을 때 이렇게 직접 작품에 참여하면서 만들어보는 기회도 누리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헤이리마을 우더풀라이프 한국 총판점에서 오늘 이 방송을 만들고 알려드립니다. 많은 분들 오셔서 체험하시고 나만의 오르골을 만들어가는 기회가 빨리들 찾아왔으면 좋겠어요. 컴프하우스 오르골하우스에서 만나겠습니다.